오늘 알아볼 지역은 철원군입니다. 대한민국 최전방 지역 중 하나로 직접적으로 북한과 대치하는 지역이고 서울과 북한 원산의 중간에 위치한 지리적 요충지라 군부대와 군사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 일상생활 속에서도 군사적인 요소를 쉽게 찾을 수 있을 정도이며 행정구역 소속은 강원도지만 수도권과 가깝고 교류가 많아 생활권은 강원도가 아닌 수도권인 지역입니다. 강원도에서 가장 넓은 평야를 가지고 있어 도내에서 유일하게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곳이자 지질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한탄강 덕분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곳이고 한국사 중세국가인 고려의 뿌리가 되는 태봉국, 즉 후고구려의 수도였던 지역이며 일제강점기 시기에는 강원도 3대장 도시인 춘천, 원주, 강릉을 넘볼 정도로 큰 지역이었지만 한국전쟁 당시 지역이 모두 초토화가 될 정도로 최대의 격전지 중 한 곳이었죠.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철원은 어떤 곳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철원군은 강원도 서북부 끝에 위치한 군지역입니다. 동쪽에는 화천군과 양구군이 접해 있고 서쪽에는 경기도 연천군과 맞닿아 있으며 남쪽에는 경기도 포천시가, 북쪽에는 휴전선을 경계로 북한과 대치 중에 있습니다. 철원은 강원도 최북단이자 최전방 북한 접경지역 중 한 곳으로 북한과 맞닿아 있는 경계선이 다른 최전방 지역 중에서 가장 긴 곳이며 강원도 최전방 군지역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큰 지역입니다. 또한 행정구역은 강원도 소속이지만 강원도 지역과의 교류보다는 수도권과 교류가 더 많아 전체적으로 수도권 생활권에 속하지만 그래도 구김화군 지역인 철원 동부는 강원도와 직접 접해 있어 이 지역은 강원 영서지방 생활권 일부에 속하기도 합니다. 철원의 면적은 890.13제곱킬로미터로 강원도 치고는 면적이 작은 편이며 인구는 40,612명으로 강원도 군지역에서는 많은 편에 속합니다. 철원의 행정구역은 먼저 철원, 동송, 갈말, 김화 무려 4개의 읍지역과 7개의 면지역으로 행정구역을 구성하고 있으며 몇몇 면지역은 민통선 내에 있어 실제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행정구역도 있습니다. 철원의 지명유래는 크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과거 철원 지역이 철이 많이 나는 지역이라 순우리말로 쇠두름이라고 부른 것을 한자로 바꾸면서 철원이 된 설과 고려의 뿌리인 후고구려, 태봉국이 수도를 이곳으로 정할 때 이 지역의 너른 평야를 보고 새도읍지의 벌판이라 쇠벌로 불렀는데 이것이 쇠벌로 변형되고 한자로 바꾸면서 철원이 된 설이 있다고 하네요. 철원은 서부에는 평야지대가, 동부에는 산악지대로 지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군지역 서부에는 한탄강을 따라 강원도에서 가장 넓은 평야지대인 철원평야를 끼고 있어 지형이 평탄해 실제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지평선을 볼 수 있지만 군지역 동부에는 태백산맥의 철령 부근에서 뻗어나온 험준한 광주산맥이 관통하고 있어 전형적인 강원도 산간지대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또 철원은 1만 년 전에 생긴 용암지대라 응회암, 주상절리 등이 발달해 있으며 전형적인 대륙성 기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철원은 연교차가 매우 심해 여름에는 찐통더위로 겨울에는 살을 내는 혹한이 들이닥치는데 특히 한창 추울 때는 기온이 무려 영하 30도씨까지 떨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추워 철베리아, 철원그라도라고 불릴 정도라고 하네요.
철원의 교통은 도로와 철도 둘 다 있지만 철도의 구간이 매우 짧아 사실상 도로교통 위주인 지역입니다. 먼저 이 지역은 최전방 지역이라 고속도로가 하나도 없어 오로지 총 6개의 간선 국도 노선으로 관내 도로망을 구성하고 있는데, 철원은 외부로 연결된 도로가 포천 의정부로 나가는 축선과 화천 춘천으로 나가는 축선 2개가 있지만 화천 춘천 축선은 길이 매우 험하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 철원을 오가는 경로는 거의 대부분 포천 의정부 축선을 이용하는 것이 대다수입니다. 또 최전방 군지역임에도 관내 간선도로들이 왕복 4차선인 경우가 많아 강원도 최전방 지역 중에서는 도로망이 잘 발달되어 있는 편이라고 하네요. 철원의 버스터미널은 동송, 신철원, 와수리 총 3곳이 있는데 철원은 시의 대중교통 거의 대부분을 시외버스에 의존하고 있는 건 물론 철원 지역에 근무하는 군장병 수송 역시 시외버스가 담당하고 있어 철원은 철도가 있음에도 시외버스 이용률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그러나 철원이 강원도 소속임에도 강원도 지역으로 가는 노선이 춘천밖에 없고 이마저도 하루 2번 다니는 반면 서울행을 포함한 포천, 의정부 등 수도권행 노선이 상당히 많이 있는 특징이 있지만 문제는 오후 7시가 넘어가면 차편이 거의 다 끊긴다고 하네요. 철원은 최전방 군지역임에도 국내버스 인프라가 나쁘지 않은 곳으로 대부분의 버스 노선들이 여타 다른 군지역과 비슷하지만 핵심 노선인 신철원과 동송, 신철원과 와수리를 연결하는 노선의 배차 간격이 3, 40분 정도로 군지역치고 우수하고 막차도 밤 10시까지 다닐 정도로 늦으며 특히 국내버스로 연천 신탄리역과 포천 운천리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접근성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또 최전방 지역답게 민통선을 넘나드는 국내버스 노선도 있다고 하네요. 철원의 철도 노선은 현재 기준으로 경원선이 시종착하는 곳으로 원래는 경원선이 관통하고 금강산선이 분기했었지만 전쟁으로 모두 끊어져 있다가 2007년에 신탄리역까지 끊겨있던 경원선이 백마고지역으로 연장되면서 근 50년 만에 다시 철도가 들어서게 된 곳입니다. 한동안은 통근열차가 다녔다가 통근열차 폐지로 현재는 열차가 안 다니지만 2025년부터 다시 무궁화호가 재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철원의 산업구조는 먼저 농업이 30.3%, 공업 제조업이 6.6%, 서비스업이 63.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철원은 강원도 최전방 군지역 중에서 농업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곳으로 강원도 유일의 평야지대인 철원평야에서 쌀을 포함한 토마토, 파프리카, 오이 등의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는데 특히 쌀은 강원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고 있고 5대 쌀이라는 브랜드로 전국적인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며 비닐하우스와 온실 등의 시설도 많이 있어 이 시설을 바탕으로 시설채소 역시 많이 재배하여 대부분 물량들이 수도권으로 유통될 정도로 농업이 지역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죠. 축산업 역시 발달해 있는데 강원도 내에서 사육되는 가축 총 마릿수의 약 34%가 바로 철원에서 사육된다고 하네요. 서비스업도 군지역치고 발달한 곳으로 철원이 강원도 군지역에서 나름 큰 편이고 최전방 지역 특성상 군인들이 많기 때문에 군부대 혜택으로 다른 군지역에 비해 서비스업 비중이 매우 큰 지역입니다. 그래서 철원은 군지역에서도 보기 힘든 시중은행과 프랜차이즈 매장도 볼 수 있기는 하지만 역시 군지역의 한계로 철원 내에서 해결할 수 없는 서비스업은 춘천이 아닌 포천이나 의정부, 멀리 서울에서 해결한다고 하네요. 대신 공업의 비중은 매우 적은데 관내 산업단지들이 모두 농공단지이고 그마저도 규모가 작아 공업이 힘을 못쓰긴 하지만 그래도 신기술 산업인 플라즈마 산업단지가 철원에 유치되어 있다고 하네요.
철원은 강원도에 속해 있는 지역이지만 강원도보다는 수도권의 영향력이 더 큰 지역입니다. 물론 강원도도 영동지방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이 수도권의 영향력이 미치기는 하지만 철원은 아예 수도권에 소속된 시군지역처럼 그 영향력이 매우 강한데, 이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수도권과 직접적으로 접한 것과 철원의 주요 중심지들이 수도권과 가까운 것, 그리고 강원도 지역과 접한 곳은 거대한 광주산맥 때문에 지리적으로 단절된 반면 수도권 지역과 접한 곳은 추가령 단층대라는 거대한 단층대가 지나가고 있어 서울부터 철원, 심지어 북한 원산까지 지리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에 따라 교통망이 수도권 쪽으로 발달되면서 자연스럽게 수도권과의 교류와 영향력이 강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철원은 법원검찰청, 세무서 등의 행정기관들이 강원도 수부인 춘천이 아닌 의정부 관할이고 웬만한 인프라들을 서울과 경기 북부 지역에 의존하고 있으며, 문화적으로도 강원 영서지방보단 경기 북부와 비슷해 강원도 방언을 거의 안 쓰고 오히려 경기 방언을 더 많이 쓰는 지역이라고 하죠. 철원의 주요 중심지는 크게 동송읍을 중심으로 하는 동송권과 갈말읍을 중심으로 하는 신철원권, 그리고 와수리를 중심으로 하는 김화권 세 권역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동송읍내는 철원 서부에 위치한 읍지역으로 철원 관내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수용할 뿐더러 상업 및 주요 서비스업 인프라가 모여있어 철원 상업의 중심으로 통하는 곳입니다. 동송읍내를 중심으로 형성된 동송권은 철원의 중심이었던 철원읍과 접하고 현재 철원읍에서 가장 사람이 많이 거주하는 화지리와 시가지가 연담화가 되어 있어 구철원의 연장선으로 보고 있으며, 철원읍과 함께 철원평야 대부분이 이 지역에 위치해 있다고 하네요. 갈말읍은 철원 남부에 위치한 읍지역으로 철원의 주요 행정기관이 모여있는 행정의 중심이자 동송과 와수리의 중간에 위치해 있고 관내에서 가장 타 지역과 가까운 곳이라 철원의 관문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갈말읍을 중심으로 형성된 신철원권은 철원 관내에서 가장 수도권과 가까워 수도권의 영향력이 다른 권역들에 비해 월등히 높은 지역이며, 한국전쟁 전에는 평범한 면지역이었지만 전후 파괴된 구철원의 행정기관들이 이곳으로 옮기면서 중심지가 된 철원의 신도시와 같은 곳이라고 하네요. 와수리는 철원 중앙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명목상 행정구역은 서면에 속하지만 바로 옆에 김화읍내와 접하고 연담화가 되어 있고 김화읍 지역의 빈약한 인프라 덕분에 사실상 김화 지역의 중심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와수리를 중심으로 형성된 구김화권은 과거에 있었던 김화군의 영역으로 철원의 다른 권역과 다르게 독자적인 생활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수도권의 영향력도 강하지만 강원도 지역과 직접적으로 접해 있어 강원 영서지방의 영향력도 강한 지역이라 지역 분위기가 동송과 신철원과는 많이 다르다고 하네요. 철원의 상업지구는 크게 세 곳으로 나눠지는데, 먼저 철원에서 가장 큰 상업지구인 동송읍내 상업지구와 관공서가 많아 신철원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신철원 상업지구, 그리고 장병들 사이에 와수베가스라고 불리는 와수리 상업지구로 나눠지는데, 특히 철원은 지역 주민들은 물론 군장병 및 간부들도 많이 거주하기 때문에 인구 4만 명 군지역치고 상업 역량이 큰 편이지만 대형마트나 시중영화관은 없기 때문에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포천 의정부로 나가야 하죠.
철원의 교육기관은 먼저 16개의 초등학교와 5개의 중학교 및 고등학교가 있는데, 철원은 군지역이라 고등학교 비평준화 지역이고 관내에 있는 중고등학교가 모두 공립이라 사립학교는 없으며 동송권에 위치한 중고등학교와 김화권에 위치한 중학교가 남학교, 여학교로 분리되어 있는 특징이 있죠. 또한 철원은 북한과 접한 최전방 지역답게 군부대 및 군사시설이 엄청나게 깔려있는데, 철원이 서울과 북한 동해안권을 연결하는 요충지라 유사시 북한의 남침 경로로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우주방어급으로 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어 수많은 군장병들이 이곳에서 근무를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강원도 지역이라 근무 환경이 악명이 높지만 그래도 수도권과 가깝고 평야지대도 좀 있다 보니 다른 강원도 접경지역보다는 근무 환경이 아주 조금 낫다고 하네요. 이렇다 보니 군지역 전체가 거대한 훈련장이라 평시에도 군사 관련 요소들을 쉽게 볼 수 있으며 민간인 출입을 통제하는 민통선도 존재한다고 하네요. 철원은 최전방 접경지역임에도 관광으로 유명한 곳으로 크게 세 개의 테마로 나눠지는데, 가장 먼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한탄강을 따라 고석정, 직탕폭포, 주상절리, 한탄강 물윗길 등 철원의 지질환경을 둘러보는 관광과 노동당사, 철원 역사문화공원 등 과거 철원이 강원도 최대 도시였던 찬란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역사관광, 그리고 제2땅굴, 철원 평화전망대, 월정리역 등 대한민국이 분단국가이고 아직 휴전 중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안보관광 등으로 나눠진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철원은 겨울철 철새들이 서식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라 매년 겨울마다 철새들이 찾아오는 내륙 철새도래지로 유명하며, 특히 국내에서 보기 힘든 멸종위기종인 두루미가 가장 많이 서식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겨울철 철원을 방문하면 이 두루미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현재 철원은 철원군과 명목상 존재하는 김화군, 그리고 아주 작게나마 평강군까지 그 영역을 형성하고 있으며 근대시대 당시 강원도에서 가장 큰 도시로 이름을 날린 지역입니다. 철원과 김화 지역은 구석기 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아왔지만 본격적으로 역사에 등장한 시기는 삼국시대로 고구려가 현재 철원 지역에 모을동부연을, 김화 지역에 부여군과 모성군이라는 고을을 세웠는데, 고구려의 멸망과 신라의 영토 확장으로 이 지역들이 신라의 영토로 바뀌게 되고 8세기경 경덕왕이 전국 지명을 한자로 바꿀 때 모을동부연을 철성군으로, 부여군을 부평군으로, 모성군을 익성군으로 고쳐 철성과 부평은 한주, 익성군은 삭주 소속으로 속하게 되다가 후삼국시대인 10세기 초반 궁예가 태봉국, 즉 후고구려를 세우면서 수도를 철원성으로 지정하여 약 17년 동안 한나라의 수도로서 역할을 했지만, 문제는 이 철원성이 현재 비무장지대에 위치해 접근할 수가 없어 자세한 연구자료가 부족하다고 하죠. 이후 918년 왕건의 쿠데타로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라는 나라를 세우면서 철성군을 동주로, 부평군을 김화군으로, 익성군을 금성군으로 고쳤다가 고려 중기 김화와 금성은 현으로 강등, 동주는 동주현, 동주목으로 바뀌다 나중에 철원부로 승격, 그리고 기성과 통구 절반을 금성으로 편입했는데 당시 철원 지역은 철원부 지역만 경기도에, 나머지 김화현과 금성현은 교주도, 오늘날 강원도에 소속되었다고 하네요.
조선시대로 넘어가면서 철원부는 철원도호부가 되어 강원도에 소속되고 1895년 23부제가 시행되면서 철원, 김화, 금성 모두 춘천부 소속 군지역으로 바뀌게 되다가 1년 뒤 13도제로 강원도 철원군, 김화군, 금성군이 되었으며 1908년 금성군이 김화군으로 흡수통합, 1909년 철원군 관인면이 연천으로 편입, 그리고 1914년 일제의 부군면 통폐합으로 경기도 상령군 동부지역이 철원군으로 통폐합되게 됩니다. 조선시대부터 경흥대로의 중간경유지였던 철원은 일제강점기로 들어오면서 서울과 원산을 잇는 경원선 철도와 철원과 금강산을 잇는 금강산선 철도가 교차하는 철도교통의 요충지가 되어 엄청나게 큰 속도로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1923년 철원면이 철원지정면으로 승격, 1931년 읍제도가 시행되자마자 철원읍으로 승격되었으며 금강산선이 지나간 김화군 역시 성장하여 1941년에 김화면이 김화읍으로 승격되는데, 특히 이 당시의 철원은 강원도 타 지역과 차원이 다른 큰 도시로 1935년에 강원도 최대 도시로 이름을 날렸고 1945년 북한 소속이었던 시기에 잠시나마 철원시로 승격되었으며 이 당시 철원에는 강원도에서도 보기 힘든 백화점과 극장까지 있었을 정도로 전성기를 누렸죠. 하지만 해방 후 철원과 김화 모두 북한 소속이 되고 한국 전쟁으로 백마고지 전투, 철의 삼각지대 전투 등을 치른 최대의 격전지가 되면서 철원은 시가지가 말 그대로 흔적만 남길 정도로 초토화가 되어 찬란했던 철원의 전성기는 결국 전쟁의 야마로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었으며 그마저도 민통선 내에 있어 사람의 발길조차 오지 않는 쓸쓸한 폐허로 남게 되었죠. 휴전 후 철원은 행정구역 대부분을 수복했지만 반대로 김화는 행정구역 70% 이상이 미수복 지역이 되어 제대로 된 행정기능을 못하게 되어서 1963년 결국 철원과의 통폐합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철원 역시 서부 일부를 연천에 내어주었으며 전쟁으로 모든 것이 초토화된 철원은 남쪽 동송면과 갈말면에 새롭게 살림을 차려 1960년대와 70년대 전까지 농업경제 특혜로 그나마 7만 명에 가까운 인구를 달성해 1979년 갈말면이 갈말읍으로 승격, 1980년 동송면이 동송읍으로 승격하게 되죠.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의 철원은 과거의 전성기 시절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되어 처음부터 새로 인프라를 구축한 데다 남북 분단으로 철원의 지리적 이점이 사라져 그저 평범한 강원도 군지역이 되었으며 북한 접경 최전방 지역이라 군지역 전체가 군사보호구역이고 땅 일부는 민간인조차 통제 중이라 개발이 힘들기 때문에 1970년대 이후부터 꾸준히 쇠락하여 과거 찬란했던 리즈 시절에 무색하게 그저 평범한 시골 군지역이 되어버렸다고 하네요. 전쟁으로 모든 것이 사라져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고 특히 남북분단으로 지리적 이점이 사라진 현재의 철원의 모습은 초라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해 통일이 되면 가로막고 있던 남북분단도 사라지고 이에 따라 본래 철원의 역할이었던 서울과 원산의 중간경유지로 다시 부활해 성장할 것이고 수도권과 접한 일부 충청권 지역이 준수도권 역할을 하는 것처럼 철원 역시 준수도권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죠. 남북 통일이 언제 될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통일 후의 철원의 미래는 아마 밝지 않을까 생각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강원도에서 가장 넓은 평야를 가진 지역, 고려의 뿌리인 태봉국의 수도였던 곳, 그리고 현재는 강원도 최전방 지역이지만 과거에는 지리적 이점을 통해 강원도 최대 도시였었던 철원. 여러분들은 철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또 봐요!